대한민국을 홀리는 대표 성대 사인방을 모셨죠.
신효범, 김종국, k will, 에일리 나와주세요.
반갑습니다. 예. <laughs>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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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분이 부셔질 것 같아.
어서 오시죠.
아이. 자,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예.
자,
그리고 또 대세남이죠. k will 씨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케이윌입니다. k will 씨는 여권 아이돌도 아니고 뭐 성인 가수도 어정쩡하죠? 포지션이. 나는 어디에 위치라고 딱 생각을 하시는 겁니까? 그냥 말 그대로 어정쩡해요.
사실 뭐 노래도 너무나 좋지만 요즘에는 뭐 비주얼까지도 괜찮아지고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어.
에일리 씨 너무 빵 터지신 거 아닙니까?
왜요? 비, 어때요? k will 씨 딱 보시, 보면 비, 비주얼을 대표할 수 있습니까?
네? 아니요.
아, 그래요?
<laughs> 아니요.
아, 솔직해.
되게 매력 있으세요. 근데 잘.
아, 됐습니다. 그런 얘기는 나중에 한 얘기.
위로 안 돼, 위로 안 돼.
예.
아니, 매력 있으신데 잘생기지는 않으세요.
알았어. 알았다고. 아니, 매력 있는 게 나아요, 솔직히.
네,
아, 매력 있는 게 오래 가요. 매력 있는 게 오래 가요.
되게 화낸다.
그럼. 제가 매력 일 세대거든요. 저길 보고 가고 있어요. 예.
대덕 백팔 박사와 국과수가 밝혀낸 두 팀의 운명 반복 평행이론. 한국의 휘트니 휴스턴 신효범,
안 돼, 안 돼.
발라드계의 능력자 김종국, 감성 보컬의 끝 k will, 폭발적인 가창력 에일리. 이들 사이에는 광해의 평행이론이 존재한다는 것. 대동법을 실시하며 개혁정치를 펼쳤던 조선의 왕 광해군. 그리고 광해군의 기록이 사라진 십오 일간을 재구성한 영화 광해. 영화 속 광해는 내님의 얼굴이라는 시에서 달을 보며 님을 그리워하고,
내님의 얼굴. 달 뜨면 내님인가 하여 하염없이 바라보노라.
신효범 역시 님아에서 달을 보며 님을 그리워하고 있음을 확인했다. 광해군 재위기간의 실록 광해군 일기는 모두 백팔십칠 권으로 이루어져 있고, 서울 종로구에 위치한 김종국 화실은 소름 끼치게 관훈동 백팔십칠 번지로 밝혀졌다. 선조실록에서는 광해군이 정충증이라는 심장병을 앓았다는 기록을 발견할 수 있는데, K-윌이 광해의 병을 노래로 부른 증거가 포착됐다.
광해는 적색 비단에 금장을 두른 용포를 입었으며 에일리는 광해의 용포를 계승한 무대 의상을 선보였다는 사실. 이 모든 것을 아우르는 평행이론의 결정판. 조선의 제십오 대 임금으로 십오 년 동안 왕좌를 지켰던 광해. 그리고 십오 세 관람가로 대종상영화제 십오 관왕에 빛나는 영화 광해.
광해.
에일리는 십오 세부터 가수를 꿈꾸며 음악활동을 해왔으며 신효범의 대표곡 난 널 사랑해를 부른 후배 가수는 피프틴 앤 십오. 김종국의 이름 획수는
설마 설마
십오. K-윌의 노래 네가 필요해 가사는
길을 걷다 보고 다시 보고 다시 보고 시 보시 보시
십오. 인기 절정의 영화 광해 같은 이들의 평행이론이 지금 시작된다.
아, 아유, 깜짝 놀랐습니다.
최고의 가창력을 가진 가수답게 광해 평행이론이 성립을 하는군요. 혹시 브이씨알을 보시고 이건 좀 억지다 싶으신 거 있으신가요?
K-윌의 십오는 좀 심했다.
아,
십오, 십오. 자, 본인들 보시기에 뭐 불편한 점이 있더라도 말씀하지 말아줬으면 합니다.
예. 예, 예, 제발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더 불편하거든요.
좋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네 분의 평행이론 심층적인 검증을 위해 대덕이와 국과수가 검증 데이터를 전송했다고 합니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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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어이구, 어이구, 감사합니다. 이번 평행이론은 네 분에게 전설 평행이론이 성립된다.
전설이요.
신효범은 대한민국 가요계 전설의 디바로 현재 진행 중이며, 자, K-윌은 K-힐 사건으로 하루 만에 미니홈피 삼십팔만 명의 방문자와 만 개의 방명록을 기록! 미니홈피계의 전설로 남아있고요.
이요?
바로 가죠.
내가 이걸 한 다음에?
재밌는 거 할 수 있는 기회 드릴게요.
아, 이걸 한 다음에 왜 해요, 그거를?
자, 에일리가 생각하는 지금 이 안에 내 이상형 일 등은 누구일지.
너무 어려워. 뭘 고르라는 얘기야.
자, 하나, 둘, 셋.
김종국 선배님.
아, 야.
어떻게 네가 될 수 있냐? 어떻게 김종국 씨가 돼요?
아, 기분 나빠요?
왜요?
저는 근육 있는 남자 좋아해요.
어, 근육은 빨리 질려요. 두 번째.
네, 두 번째는 K-윌 오빠.
어?
같은 프로 하면서 되게 잘 알게 됐는데 이제 조언도 좋은 얘기도 많이
네. 아.
남자로서 좋아합니까?
해주시고. 아니요.
아니, 외모로만 해야 돼요.
<laughs> 아니, 성격이 너무 좋으시고요.
이게. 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선배님이시고.
아니, 그, 나 그렇게 무섭게는 안 해요, 후배들한테.
K-윌 뭐 저 친합니까?
예, 그럼요. 많이 자주.
맞은 적 있어요?
에이.
아, 아, 아예 방송에서, 아, 방송에서 물어본 거예요.
아니, 저기 윌아, 네가 그렇게 대답을 안 하면 이상하게 느끼지 마.
아, 괜찮아요.
어, 고개를
방송에.
얘기해요.
숙였어요.
아니요, 전혀 저는 전혀 그러지 않아요.
없어요. 아, 근데 오늘따라 아니, 사실은 지난번에 나왔을 때 되게 재밌고 말도 잘했거든요. 근데 말을 못하잖아요.
그러니까요. 오늘 말을 한마디도 안 해요.
에이, 후배들한테 얼마나 따뜻하게 대하는데요.
네.
다 저기
정말 막 따뜻하게 굴로 막 이렇게
어?
따뜻하지? 따뜻하지?
선배님밖에 없습니다.
기대를 했었습니다만.
아, 아, 예전 여자친구 생각.
검은 고양이 어떻게 하는 거죠? 한 번만 조금만 해주세요.
검은 고양이 내로 내로 내로.
어떻게? 맞지? 이거 이거. 아니 근데 목소리가 그 목소리가 아니잖아요.
나의 친구 검은 고양이.
원래 이런 목소리였죠? 검은 고양이 내로 내로 내로.
엄마, 어, 맞아, 맞아. 어, 잘하신다.
소리가 안 나.
아, 오래 하시는 분인데.
그러면 노래는 형수 씨가 해주시고 립싱크로 안무만.
그래요, 예. 네. 네, 갑니다.
오, 육, 칠, 팔.
검은 고양이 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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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친구는 검은 고양이.
역시.
잘한다. 그래, 앞으로 이런 듀엣 무대 같은 걸 했으면 좋겠어요.
아.
이거 립싱크로 여기서 하고 같이 하면 되잖아.
그래. 어, 좋다.
K-윌 씨가 오늘 준비한 노래는 뭡니까?
토이의 내가 너의 곁에 잠시 살았다는 거야. 고등학교 삼 년 동안 짝사랑을 했어요.
아이고, 짝사랑했구나.
나름 작전을 짜서 자연스럽게 접근하려고 했는데 막상 딱 앞에 맞닥뜨리면은 귀에서 삐 소리 나고 하얘지고.
말 못하고.
아,
이야, 멋지다.
제가 봐도 너무 좀 어리숙한 행동들을 많이 했었고, 예, 그래서 잘 안 됐는데 그 친구가 고삼 말미에 저랑 이렇게 친하지는 않은 다른 친구랑 만났어요.
아하. 아, 막 답답하게. 아, 그거 찢어지는데 가슴.
아, 꼭 그래, 꼭 그래.
근데 그 친구가 나 좋아하는 여자가 생겼는데 막 설명을 해보니까 얘기를 듣다 보니까 제가 좋아하는 그 친구인 거예요.
아, 어.
근데 그 친구가 그렇게 얘기를 하길래 야, 내가 좋아하는 애가 걔야 그랬더니 아 정말? 그러더니 아 근데 자기는 네가 먼저 좋아했던 건 자기가 알고 있지만 자기도 좋아하니까 어쩔 수 없다.
어.
되게 남자다운 거죠.
어.
근데 저는 콧방귀를 꼈어요. 네가 감히 그 여자를 만날 수 있다고?
어.
야 한번 그래 너 열심히 해봐 이랬는데 둘이 만나게 된 거예요.
야.
아하.
그때 충격은 이루 말할 수 없었고 저도 그러니까 음악을 되게 좋아하고 많이 들었었는데 멜로디나 그, 그 곡의 선율만 굉장히 좋아했었거든요.
맞아요. 원래 노래 들을 때 많이 그래요. 예, 예, 예.
음.
근데 그러고 나서 가사가 처음 들렸던 게
그때부터 이제 가사가. 가사가 들어오지. 그렇지.
아.
아.
이 곡이었던 거예요.
야, 그러면 그냥
아.
아.
제목부터가 내가 너의 곁에 잠시 살았다는 거라는 느낌이 딱 오네요.
아.
자, 그럼 이 노래
그때 그 기분 잘 살려서 한번 들어보도록
네.
박수로 청해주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아.
지운 줄 알았어 너의 기억들을. 친구들 함께 모여 술에 취한 밤 네 생각에 난 힘들곤 해. 그런 채 살았어. 늘 혼자였잖아. 한때는 널 구원이라 믿었어서 멀어지기 전에 그것만 기억해 줄 수 있겠니? 내가 너의 곁에 잠시 살았다는 걸. 가끔 널 거리에서 볼까봐 초라한 날 거울에 비춰 단장하곤 해. 아프진 않니? 많이 걱정돼. 행복하겠지만 너를 위해 기도할게. 기억해 다른 사람 만나도 내가 너의 곁에 잠시 살았다는 걸.
아! 야! 아, 아, 너무 잘 들었습니다.
아,
아, 역시.
아, 잘하죠. K-윌 씨야 뭐.
너무 감미로워요, 너무 감미로워요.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자.
Some people live just for the fame. Yeah. Superficial.
이렇게 보시죠!
신효범, 김종국, k will 그리고 에일리, 이들 사이에 존재하는 광해의 평행이론의 결론은? 천만 관객을 넘어서 승승장구 중인 영화 광해처럼 신효범, 김종국, k will, 에일리는 함께 노래 불러 천만 장 앨범 판매를 기록해라. 신효범의 난 널 사랑해, 김종국의 한 남자, K-윌의 이러지마 제발, 에일리의 헤븐을 합쳤다. 난 천국에서 한 남자를 사랑해, 이러지마 제발.
널 위해서 매일 웃고 널 위해서 기도하고
미친 척하고
감싸주는
익숙해 눈물이 나와.
You're my only one way.
떠나지 마 제발. Don't know why, don't know why.
널 그리워하고
돌아와,
한 남자가 있어 널 너무 사랑하
차가운 향기만 남아.
영원히 둘이서
네 곁에.
아. 한국에서 한 남자를 사랑해 이러지마 제발을 들으셨습니다.
신사의 품격에서 김희정 선배님이 무단횡단을 하는 메아리를 붙잡고 싶은 마음에 외치는 노래하다가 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복잡해요? 예.
자유롭게 지내도 어, 메아리 거기 있어 내가 그쪽으로 갈게.